그러니까 이러면 디스크가 터지죠. 허리가 골반도 틀어졌잖아요. 허리 문제로 왔는데 허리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이게 허리 주사 놓고 허리 도수치료해서 바뀌겠어요, 이게? 얼굴을 바꿔야지. 얼굴을 바뀌면 다 바뀌는데. 우리가 허리 치료할 시간 어디 있어요? 십 분 내에 결과를 내야 되는데. 십 분 내에. 턱관절이 가장 중요하니까 턱만 하고 나머지 다 시키든지 아니면 턱만 해도 칠십 퍼센트가 허리가 좋아지는데. 두통 물론이죠. 두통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메디컬 선생님들은 허리 아파서 왔다. 그럼 턱관절 사진 찍어야 돼요. 턱부터 full spine 찍어서 어, 턱을 중심으로 허리를 치료하면 허리는 아무리 중요해도 삼 위예요. 아까 했죠? 우선순위, priority, 티엠제이 정해진 거예요. 그것은. 그건 수많은 증례가 있어요.